자, 가봅시다. 자, 우선 run이라고 하는 표현의 밑줄로 이제 볼 수 있겠죠. 자, 근데 앞에 뭐가 있다? 비동사가 있다라고 하는 점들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지금 보니까 얘는 수동태를 묻고 있는 문제로 볼 수 있겠지. 자, 여기서 run은 뭐죠? run, ran, run으로 볼 수 있고 pp로 볼 수 있어. run은 무슨 의미로 쓰이는 거지? 달리다라는 의미도 있지. 근데 그 달리다라는 의미는 자동사야. 일형식. 자, 근데 run은 무슨 의미가 있어? 운영하다라는 의미가 있어. 자, 그래서 얘는 pp로 쓰였다라고 볼 수 있겠지. 자, 여기서 보면 some of these program, 이 프로그램 중에 몇몇은 아까 우리 공부했던 거 바로 나오네. 그죠? 부분 표현 of 명사의 수일치는 어디다 한다? 뒤쪽에다가 한다고 했었어. 그지? 여기다가 수일치를 하고 그래서 are가 나온 거야. 괜찮지? 이 프로그램 중에 몇몇은 어떻게 된다? 운영이 된다 라고 볼 수 있겠지. 수동태야. 수동태는 특성이 어떻게 됐었지? 그치. be 플러스 pp 뒤에는 목적어가 없다 라고 볼 수 있고, 그래서 by the government, 정부에 의해서 이 프로그램 중에서 몇몇이 운영된다. 세미콜론은 우리가 하나의 접속사로 보면 돼. 새로운 문장의 시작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지. others가 언제 나온다고 했었어? 지난 시간에 우리 같이 공부했었지? 전체가 여러 개가 있을 때지. 뭔가 불특정 다수가 쭉 있을 때 첫 번째 그룹을 우리가 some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그리고 또 다른 일부를 others로 나타낼 수 있고, 그리고 나머지 전체인데 여러 개일 때는 the others로 나타낼 수 있다 라고 얘기했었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some 나왔네, 그지? 앞에? 이 프로그램 중에서 몇몇이 운영돼. 뭐에 의해서? 정부에 의해서. 그러니까 others라고 하는 건 뭐야? 다른 이런 프로그램들 중에서 다른 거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지. 그것이 여기 생략된 거는 어떻게 are run 이라는 표현이 빠져 있는 거야. 동일한 표현들은, 같은 표현들은 생략한다라고 할 수 있어. 그래서 다른 프로그램들이 또 운영이 돼. 뭐에 의해서? Churches and other private organization. 교회라든지 다른 사기관이라고 하는 것에 의해서 운영이 된다. 근데 전체로 이야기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 그지? 전체가 나머지 전체를 얘기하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others가 나오는 것은 괜찮다라고 볼 수 있겠지. 그러니까 이런 원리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서 적용하면 된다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적용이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자, 3번으로 갑시다. 이미 벌써 우리가 아홉 문제밖에 풀지 않았는데도 어때? 벌써 공부했던 것들이 여러 번 적용되고 있지? 이것도 우리가 공부했던 거죠? 3번도? 뭘 묻고 있는 문제일까?
등위 접속사.
그치, and고 등위 접속사로 볼 수 있겠지. 등위 접속사니까 우리가 뭘 생각해주면서 접근해야 돼?
수일치.
수일치. 뭐 그런 느낌으로 볼 수 있지. 동사들이니까 병렬 구조. 같이 한번 봅시다. In the shelter. 은신처에서 homeless, 노숙자들이, homeless people, 노숙자들이 뭐 할 수 있다? Can eat, 먹을 수 있다. 뭐를? 따뜻한 식사를 먹을 수 있고, 그 다음에 take shower, 샤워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sleep, 잠잘 수 있다. 뭐랑 같은 거야?
그렇지. take하고 eat하고 sleep이 서로 병렬 구조를 이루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 A and B and C인데 이게 and가 두 개 나왔으니까 첫 번째 거는 콤마 A, B and C 구조로 볼 수가 있는 거죠. 병렬 구조의 문제였다고 볼 수 있어. 그래서 3번은 병렬 구조를 묻고 있었던 그런 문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자, 그래요. 그래서 3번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듯 합니다. 자, 4번 보시면 There are people at the shelter to talk with homeless and help them with their problem. 자, 4번도 무슨 문제로 볼 수 있을까? 똑같지. 앞에 and 있으니까 and or but 있으면 등위 접속사고 그럼 당연히 뭐로 볼 수 있다? 병렬 구조 문제로 볼 수가 있겠지. 그래서 there are people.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디에? At the shelter. shelter가 은신처, 사람들이 좀 잠잘 수 있는 그런 곳을 얘기하는 것이고. 자, 근데 그 사람들은 뭐 해? To talk with homeless. 이 사람들이 shelter에 있는데 그 사람들은 homeless, 우선 노숙자들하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있다. 그 다음에 help them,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 그럼 얘는 병렬 구조 어떤 거랑 같은 거지? 얘랑 같은 거다. 볼 수 있겠지. 근데 솔직히 여기서는 어떻게 해도 다 맞는 것으로 볼 수 있겠지. 왜냐면 얘도 복수고 얘도 복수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렇지만 정확하게 어디하고 병렬 구조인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사람이 있고 은신처에 근데 노숙자하고 이야기를 하는 그리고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 근데 그들을, 노숙자들을. 그래서 with their problem, 노숙자들의 문제와 함께 그들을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 자, 그래서 정확하게는 여기서 닫지 말고 전치사구는 이렇게 여는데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전 여기 있는 이 people 얘를 수식해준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사람이 있다. shelter에. 근데 노숙자와 이야기를 하는 그리고 그들의 문제를 가지고 있는 그 노숙자들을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다. 자, 그래서 4번은 병렬 구조 문제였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5번으로 가서 봅시다. 자, 5번에서 보니까 그러니까 it이 주어고 그다음 동사가 run이야. 그지? 근데 s가 붙어 있어. 지금 주어가 단수면 당연히 s가 나올 수가 있는 거지. 3인칭 단수가 나와 있기 때문에 s를 붙일 수 있다. 그렇지만 우리가 뭐에 대해서 초점을 또 맞춰야 돼? 대명사라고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야 되고, 대명사는 어때? 지금 어떤 하나의 명사, 여기선 단수 명사겠지? 어떤 단수 명사를 잘 나타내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 그래서 other organizations do not have shelter. 다른 조직들은 또는 기관들은 do not have, 갖지 않습니다. 뭐를? 보호소, 은신처 이런 것들을 갖고 있지 않다. But 그렇지만 it runs soup kitchen. Soup kitchen이 뭐지? 무료급식소야. 무료급식소라고 하는 것을 운영한다. 뭐가? 다른 기관이지. 여기에 있는 다른 기관. 그러니까 여기서 it이 될 수가 없고 뭐가 돼야 돼? 그치. they가 돼야 되겠고 동사도 run으로 바꿔줘야 되겠지. 그래서 그들이, 그러니까 다른 기관이 뭐 한다? 운영한다. 뭐 어떤 것을? 무료 급식소를 운영한다. 자, 그래서 these are place, 무료 급식소라고 하는 것은 장소들이다. 너 어떻게 해주는? Serve, 제공하다는 뜻이고, 제공하는 뭐를? 따뜻한 식사를 제공하는 장소다. 어디에? 집이 없는 사람들의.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으로 볼 수 있는 것은 몇 번으로 볼 수 있다? 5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시고, 자, 그 다음에 10번으로 가서 문제를 또 풀어봅시다.